에스카놀. 아이고, 반갑습니다. 오늘 대리뽑기 가볼 거고, 그 다음에 구스의 미친 탕진 뽑기까지도 오늘 할 텐데, 먼저 대리뽑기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신청자분들이 꽤 몇 분이 계세요. 그 중에 첫 번째 분 오늘 가보도록 하죠. 지금 보시면 놀랍게도 SSR 티켓 31장 있습니다. SSR 확정 티켓 31장. 예, 좀 떨리는 순간이죠. 거기다가 SR, SSR 37장 있고요. 그 다음에 SSR 확정권까지도 있습니다. 이분부터 가볼 텐데, 이분 영웅 상황 한번 보도록 하죠. 영웅 상황, 아하, 없는 영웅 많다, 그죠? 지멜리도 없고 리버스 엘리도 없으셔. 아, 멀리는 제가 잘 뽑아드릴 수 있는데, 이번에 신캐들도 없고, 요 정도 지금 상황이시고요. 이분 신청하실 때 기만의 대죄 화이팅 한번 해달라고 했거든요. 기만의 대죄 화이팅! 아마 기사단 이름인 것 같고요. 자, 뽑기 갑니다. SSR 한 몇 장 써봅시다, 일단. 자, 5장 갑니다. 출발. 없는 캐릭터들이 꽤 있으시기 때문에 정말 제가 보기 참고 참으신 거야. 자, 이 중요한 순간에 갑자기 소리 꺼졌어요. 부금 부탁합니다. SSR 확정 5장. 오, 와, 여기서 에스카노 형님이 무조건 나오나? 이렇게 되면 5장이니까 지금 정상적으로는 못 죽습니다. 크루얼슨 후. 5장 이뻐요. 색깔 이렇게 뿅 이렇게. 청! 첫 번째. 자, 도감입니까? 자, 새로운 엘리. 그 다음, 저, 몬스피트. 아까 없으셨어. 몬스피트 뽑아드렸고요. 네, 크게 쓸 리는 <laughs> 없을 수 있습니다만 뽑아드렸고. 자, 그 다음, 야, 쿵푸다엔. 요건 그냥 풀코고요. 자, 그 다음, 핸드릭슨 미안합니다. 미안하고요. 미안하고. 이거 엄청 존버했다 나오는 장면입니다, 지금 이거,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 아, 엘레인. 자, 도감 해드린 게 지금 2개. 아, 3개. 엘레인 없으셨어요? 엘레인도 없으셨어? 자, 도감 3개 뽑아드렸고, 지금 SR, SSR 요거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7장이나 있어요, 이게. 자, 멀린이라도 한번 뽑아야 되는데. 자, 아, 망했고요. 좋습니다. 자, 한 번 더. 스킵! 아, skip! SSR 2개. 괜찮죠? 이 정도 괜찮았나? 이 정도 괜찮았나? 뜬 것 같은데? 한 장이네. 한 장, 한 장. 오케이, 한 장. 한 장. 아, 핸드릭스. 아, <laughs> 자, 망했고요. 잠깐만. 빛났고, 마시나 체리강도. 저 색깔 좋고, 나왔다. 나왔다. 뚫고요. 2개! 2개. 2개, 오케이? 2개, 오케이? 나쁘지 않지, 지금. 나쁘지 않지? 메라스켈라.
잘 먹겠습니다.
좋아요. 좀 좋지? 저! 에스카놀 필살기 2렙 갑니다. 이러면 이분 1렙이셨어요. 에스카놀은 필살기 up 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냥 역속이라도 무조건 한방 full up하면, 그 다음에 투급이 에스카놀 자체 쓰는 이유가 또 안 쓰더라도 서브에 넣는 이유가 투급 상승이 엄청나니까. 필살기 up하면 투급 상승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닙니다. 자, 축하드리고요. 아, 이거 스킵이다. 스킵. 아, 오케이.
이제 SSR 뽑기 가보도록 합시다. SSR 확정 뽑기 5장 갑니다. 자, 이분은 지금 에스카노르 필살기업도 중요한 것 같고 못 뽑은 영웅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정말 존버하신 것 같은데 제대로 뜰 수 있습니다. 오늘 한번. 뒤에 해 떠 있고 당연하겠죠. SSR 5장 한 방에 띄우니까 에스카노르 형님이 오실 겁니다. 자, 형님 들어오시고요. 아, 제가 멀린 저주 걸린 거 맞는데 이분은 지금 멀린 오, 와, 깜짝이야. 아, <laughs> 5장 보는데 순간 갑자기 놀랐. 인피니티 멀린 없으시기 때문에 뽑아드려야 돼. 아, 또 나왔네. 또 나온 건 아니네. 에스카노르 필살기 3렙. 3렙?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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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에스카노르는 필살기 다 해. 아이고야. 아, 오케이. 반갑다. 아재킹아. 같은 등치 다른 느낌 절로 좀 나와주시고, 오케이. 메라스큘라 한 장 더 뽑아드리면서 이제 에스카노르 필살기 쫙쫙 올라가거든요. 이러면. 아, 네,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자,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가자. 와, 이번에는 과연 누가 나올 것인가? 와, 진짜 잘 참으셨다. 어떻게 SSR 31장을 모으셨어? 아, 아이, 또 등치긴 한데. 자, 그 다음! 아, 쿵푸 다이앤. 마트로나 다이앤. 다이앤, 다이앤인데. 자, 갈란! 갈란 아까 있으셨나? 있으시겠지. 갈란 설마 없진 않겠죠. 갈란. 나쁘지 않았고, 야, 데스피에스 없었었어. 데스피에스 없었었어. 없었어. 제가 뽑아드렸어요. 도감 뽑아드렸대. 나는 데스피에스 안, 나도 데스피에스 갖고 싶다고 그때 그렇게까지. 도감은 요거 하나네. 도감 요거 하나. 도감 요거 하나. 자, 15장 남았어요. 아직. 계속해서 갑니다. 자, 이번에는 그냥 뚫기로 나오네요. 에스카노르 형이 안 나오셨어요. 그럼 에스카노르 형이 안 나오나? 에이, 설마 그거랑 다르겠지. 길선다. 자, 엘레인, 아까 엘레인 그 다음 엘드레. 자, 바이바이까지. 요거는 요번 거 왠지 망한 필이죠. 자, 신앙화서요? 신앙화서 진짜 이거 내가 등급표 조만간 지금 촬영 들어갈 건데, 신앙화서가 지금 여기에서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축하드립니다. 이거 축하드릴 부분이고. 자, 형님 오십니다. 자, 배꼽손 형님 안녕하세요. <laughs> 자, 하우저. 자, 그런 정도. 자, 임마 바이바이 니는 좀 나오고, 니는 별로야. <laughs> 또 뽑았네. <laughs> 또 아, 길손도 또 뽑았고요. 그 다음 갈란 또 뽑았네. 알았다. 나온나? 마지막입니까? 가자. 그냥 뚫었네. 자, 와! 나에게 너무나 익숙한 바로 그 장면. 어? 인피니티 멀린 도감 뽑아드립니다. 다음, 아, 야, 좀 나오나? 오케이! 야, 이건 떴다, 이건 떴다. 없으셨죠? 예, 디제스터 아지킹. 좋습니다, 이거. 이거 인정받고 있는 치유 때문에, 치유. 자, 다음. 자, 마트로나 다이앤.
야, 임마 이렇게 잘 나오는 애야 임마. 나는 왜 임마가 안 나오는데. 뉴 두 개 또 띄워드렸다. 아, 오늘 진짜 흐뭇한데? 아, 흐뭇한데. 이분이 막 그 사연 보내실 때 기사단원들한테 막 놀림 당한다고. <laughs> 없는 캐릭이 너무 많아서 오늘 예, 흐뭇합니다. 이것도 안 했네. Half anniversary 티켓 이거 하셔야 돼. 이거 이제 며칠 남았노? 3일 남았다. 자, 여기서 풀코 하나 띄워드리면서, 와, 오늘 좋은데? 시작 좋다 오늘. 이분은 저한테 남긴 메시지는 엘라테 많이 뽑아주세요. 많이. 엘라테를 특정적으로 하여튼 많이 뽑아달래요. 필사에 풀어가고 싶으신 느낌인 것 같아요. 400 다이아를 엘라테 뽑기에다가 써달라. 자, 그래요. 가보도록 합시다. 엘라테 뽑기 출발. 자, 당기세요. 출발. 처음부터 반짝거리네, 글자가. 처음부터 뚫어요. 오! 야, 구대리 또 시작됐나? 구대리 시작됐어? 시작하자마자 바로 뚫어붙는데? 예? 시작하자마자? 설마 이걸 바로? 내가, 와, 진짜야!
너 중구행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와! 야, 점프, 야, 잠깐만. 같이 점프하자. 이거 내려놓고, 내려놓고. 자, 점프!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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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대리뽑기 보셔서 알겠지만, 한 번만 뽑아, 주로 내가. 대리뽑기 희한하게. 첫 방에 바로 뽑았고, 자, 첫 방에 바로 뽑았고, 나는 진짜 수백 다이아를 써도 안 나온 그런 게 한 방에 나와뿐다고.
너무 크다.
왜 이러냐? 한 방에 그냥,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야, 거기나 나 좀
풀업을 원하셔서, 400다이아 하면서 많이 뽑아달라는 거는, 와! 야, 잠깐만. 점프를 해야 되는데. 아니, 글록시니아, 내가 그렇게 못 뽑았, 내가 글록시니아 1000다이아로 못 뽑은 그 글록시니아가 그냥 나와본다고? 내가 1000다이아로 못 뽑았는데? 와, 기가 막히는데? 왜 크크크가 많이 나오지, 크크크가? 왜 크크크가 많이 나오는 건데? 야, 이거, 마시나 최대 단계 로스트베인이야, 이거. 야, 이제 팀 간다, 이거 팀 보낸다. 자, 치면서, 헐. 아, 길라야? 아, 그래. 아, 저로 나왔나? 그래도 풀코 추가해드렸습니다. 확정을 그것도 요란하게 풀카운트로 뽑았어. 자, 스킵! 초반에 좀 괜찮아가지고 잘하면 뚫을 수도 있, 잘하면. 와우! 오!
아니, 여기 빨리.
아이고, 아이고.
쳐! 엘라테 많이 뽑아드려야 되는데. 아, 나무까지다. 스킵! 아, 또 나무까지네. 와, 나무까지인데 뚫었어요? <clears throat> 나무까지인데. 자, 확정이네요. 이번에 확정. 가자. 아, 스킵 각이다. 아, 스킵하고 이거나 확정 받으면서 엘라테 지금 이제 그러면 두 개째, 두 개. 초반에 개멋있었는데 평타예요. 이 정도는 내가 보기에. 아닌가? 풀꽃 좀 뽑았죠, 그래도. 풀꽃 좀 나와서 괜찮나? 이 정도면? 일단 적어도 내 거보다는 훨씬 잘 나왔어. 내 거보다는 훨씬 잘 나왔어. 자, 노란색 당기세요. 지는 타이밍이네. 이거 내 것처럼 <laughs> 돼가고 있는데. <laughs> 쿠스의 기운이 붙으면 안 되는데. 흑우의 기운. 아, 이래 뽑기에서 바로 뽑았었는데. 자, 마시나는 최대 단계고 칼은 부러졌고. 만회 한번 해야지. 노란색. 아, 애매하네. 비기는 거 아니야, 이거? 비기죠. 비겼는데, 오케이! 빠바바바밤, 빠바바바밤. 자, 비겼으나 뜹니다. 아, 축하합니다. 와, 내가 진짜 이번에 확정 아니다. 다음 게 확정이다. 다음 게 확정. 델드레. 나쁜 애는 아니지. 꽤 괜찮은 애입니다. 꽤 괜찮은. 자, 확정입니다. 이것도 풀카운트로 확정 치네. 자, 치면서 확정, 확정. 갈란이야? 갈란이야? 겨우 갈란이야, 그냥? 아, 갈란이네. 요 마지막 요까지 노려보실지 어떨지는, 우리 출연하신 간물주님 한번 고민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요까지 그래도 다 받았으니까 해머까지. 엘라테는 두 명밖에 못 뽑아드렸네요. 뭔가 아쉽다. 아, 뭔가 아쉽다. 아, 요렇게 위로를 하면서 오늘 대리뽑기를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도 더 대박 나시길 바라고 고맙습니다. 굿바이! 뿅! <laughs>
에스카놀.